일찍부터 손님들이 들어섰습니다.
처음 해보세요, 이런 거?
예, 예.
네. 아, 그럼 잠깐 설명드릴게요.
손님 응대는 아내가 맡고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건너편에
사근사근 손님들과의 친화력이 으뜸입니다.
고요. 왜, 왜? 난 딴 사람인 줄 알았네. 내가 옷 갈아입혀줘야 되나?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아니, 진짜 거짓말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왜 이렇게 사람 많아요? 아침부터.
같이 오신 거예요?
응, 응.
이게 웬일이야? 저희 단골 선생님 손님들이 막 십 년 이상씩 된 이런 분들이 많아요. 인사도 하고. 저희 남편은 무뚝뚝해가지고 이렇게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이렇게 사근사근 영업용은 아니에요.
So everybody, uh, how are you doing?
와우, 외국인 손님들도 오시네요. 쌀겨 효소 찜질방에 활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뜨끈하게 발효된 쌀겨 효소에 등 대고 누워 덮어주면 끝! K 찜질 문화는 외국인들도 너무 잘 알죠. 조용해서 몰랐는데 어느새 꽉 찼습니다.
효소 찜질을 하러 오시는 분들은 한 만 이천 명 정도, 그 정도 됩니다.
추운 겨울일수록 뜨끈한 찜질 생각이 더 나죠. 욱신욱신 몸이 쑤실 땐 더더욱 간절하고요. 그런데 쌀겨 효소 찜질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효소가 만들어지고 그런 효소들이 항산화 작용을 하는 그런 자-, 일을 하죠. 우리 몸에 체온이 올라가서 면역을 극대화시키더라고요.
체온이 오르면 말초혈관 등이 확장돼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눈이 막 피로해요. 어쩌 좀 뻑뻑할 때도 있고. 그래서 저 인공 눈물 한 번도 쓴 적 없어요. 여기서 이렇게 세 번만 하면 그냥 눈이요. 쪽, 이 수분이 많이 생겨 촉촉해져요. 팔이 안 좋으면 팔 붓고, 다리가 안 좋으면 다리 붓고, 음. 이러다 보면 온몸이 또 다시 이십 대로 가나? <laughs>
한국 찜질 문화 경험이 처음이 아니라는 외국인들. 그렇다면 어떤 매력에 빠진 건지 궁금하군요.
It feels good. It's, it's rejuvenating, uh, especially after a long day. And after a long period of time, it, I can tell the difference um, from coming here. Yeah.
자연 재료인 쌀겨에서 미생물이 되는 자연 발효열로 건강과 휴식을 얻는군요.
퇴비를 쓰거나 그다음에 동물 먹이로 쓰던 쌀겨를 어, 사람한테 접목을 하게 된 거죠. 버려지는 쌀겨들이 저한테는 이제 주 수입으로 이제 변신이 된 거죠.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버려지는 쌀겨를 활용해 수익을 창출하라. 그렇다면 버려진 쌀겨로 올린 수익은 그야말로 노다지일 텐데요. 과연 연매출은 얼마나 될까요?
효소 찜질로 사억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쌀겨 효소 찜질 체험장 운영으로 연매출 사억 원.